17장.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믿음의 조상이라고 칭함을 받은 아브라함이요, 그의 나이 99세가 되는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하십니다. 이름을 고쳐 완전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언약을 세워 아브라함에게 심히 번성케 하리라고 하신 허락을 재선포하실 때 아브라함은 황공하여 땅에 엎드렸습니다. 이것은 은혜의 계약이니 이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자기의 약속하신 모든 것을 자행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아라비아 에돔 열국의 조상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신앙을 가진 모든 백성들이 다 아브라함의 참된 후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아브람이라 부르던 것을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고쳐 부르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근동 제국에서 개인의 환경이나 사업이나 성질이 변할 때는 새 이름을 가지는 관습을 따라 이렇게 한 것이라고 보여진 것입니다. 할례를 행하여 완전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계약 실현의 인증으로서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계약에 따른 인증인 할례로서 그의 신앙을 보이기를 요구하셨습니다. 할례는 남자의 생식기의 표피의 일부를 잘라 피 흘리게 하는 것인데, 이는 중동 제국민의 의식입니다. 이 의식이 다른 나라에서는 통상으로 발정기에 집행되었으나 이스라엘에서는 출생 후 8일 만에 집행하였습니다. 할례를 행한 자는 계약의 자손으로서 인정되었다는 표적과 인증이 됩니다. 이스라엘 실자손들과 모든 노예에게까지 적용되었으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사람은 국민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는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한 까닭이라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래도 개명하여 완전케 하십니다. 사래는 나의 여왕이요 사라는 무리의 여왕, 열국의 어미라는 뜻이 됩니다. 사래도 불완전하여 남편에게 첩을 권하여 나중에는 추방하는 부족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을 고쳐 완전하기를 촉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라에게 축복하여 아들을 낳아주리라고 하셨는데 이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웃었습니다. 이 웃음은 불신앙이나 조소가 아니라 진실되기에는 너무나 좋은 소식에 대한 기쁨의 웃음이었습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까 라고 하였을까요? 이것이 아직도 불완전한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네 아내 사래가 정녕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인간이 불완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더욱 분명한 언약과 사실을 들어 믿게 하고 순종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시행합니다. 아브라함은 즉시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께 복종하는 그의 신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가족과 온 노예가 아무런 반대도 없이 할례를 받은 것은 매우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그들도 신앙훈련이 잘 되어 있었다는 산 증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는 복종하기를 더디하지 아니하고 명하신 대로 즉시 시행하였습니다. 복종은 언제나 신앙에 대한 증험입니다. 참된 신앙은 하나님의 명령이 들리고 이해되자마자 즉시 복종함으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본장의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계약은 대등적 입장에서의 계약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방적 계약으로서 아브라함은 그저 순종하고 지키기만 하면 되는 계약이었습니다. 이처럼 실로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내세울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믿고 순종하여 지키면 구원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친교하는 특권을 가진 사람은 지극히 겸손하고 경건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며 또 그렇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자 하는 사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예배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